네.
바로 전화 걸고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쏴요!
나이스!
Nice!
아.
더 빼고 나머지는 모르겠어요.
해킹 한 번만, 해킹 한 번만 하자.
뭐야, 어디야? 빨개?
어, 빨개.
One friendly operator
아, 저 사운드 보고 짜증나네.
빨개 비질? 아, 난 우리 팀 사운드인 줄 알았어.
어, 노개, 저기 어디야? 높게 쪽에 사운드 나가지고.
비질은 내려가 있고요.
아.
어, 소리가 안 들려.
계단에서 빠져. 도망가요! 빼요!
아이고, 무서워라.
오.
오, 놀래라.
<laughs> 아직도 위치 안 지켜요.
뭐 얘네 다 강화를 안 해놨어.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nice.
어?
Nice.
Op 4 eliminated.
대박.
아!
쟤 왜